자, 이제 오늘부터 사주팔자를 강의하게 된 홍태원입니다. 기초책은 사주원리 이걸 가지고 시작을 하는데, 간단하게 이제 사주의 개념을 설명하면은, 사주는 우리가 태어난 생년월일시, 태어난 년, 월, 일, 시를 가지고, 그러면 요것이 기둥별로 본다면 네 기둥이요. 그래서 사주고 숫자가 8개니까 팔자다. 그래서 요 사주팔자, 태어난 연월일시를 가지고 그 각 개인의 음양과 자연법에 따라서 길흉 화복을 볼 수 있는 학문을 우리는 이제 사주팔자 명리학이라고 한다. 근데 이 명리학이라는 게 목숨의 이치, 사람의 목숨을 다루는 학문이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이 공부하는 사람들이 제일 궁금해하는 게 어렵냐 쉽냐, 또 한자가 많이 들어간다, 또는 얼마나 배우면 할 수 있느냐. 근데 그거는 이제 정해진 게 없어. 나는 1년 배우고부터 강의를 했는데 재미있어서 계속 매일 보면은 금방 터득할 수 있고, 터득이라는 건 조금 옆에가 있는데 금방 이제 남을 기초는 가르칠 수는 있어. 그러면서 단순법에 의해서 이제 사람의 성격, 특성, 그러니까 직업적성이지. 직업적성하고 이제 복, 예를 들어서 재물복, 명예복, 건강도 복이지. 그래서 그런 걸 다 이제 팔자 안에 볼 수 있는 것이죠. 사주팔자가 이제 우리가 말하면 바코드야, 바코드. 이것만 보면은 그 사람은 어떻게 태어나서 어떻게 살아갈 것이다. 근데 이제 이 명리학은 정해져 있다면 이제 숙명이지, 그지? 바꿀 수 없어. 그렇게 살 수밖에 없다. 그래서 이제 질문들이 뭐예요? 아, 사주 정해져 있는데 뭘 그러냐 그러는데, 딱 정해진 대로만 살으면은 사주 볼 의미가 없어. 사주는 이 원판이 있고 이 원판보다 중요한 것이 운이 있어. 운이 대운이라 해서 우리가 10년이면 강산이 변한다 해가지고, 예를 들어서 이제 보통 우리가 9대운을 치면은 19, 29 이렇게 나가는데 이게 10년씩이라고. 그러면 10년 동안 어떻게 살고 그 다음 10년은 어떻게 살고, 이게 대운인데, 대운이 보통 이제 우리가 사주학은 계절학이기 때문에 30년씩 가. 우리가 보통 이제 어디 가면 또 30년 대운이 들어왔다 이제 이런 말을 하는 게 이제 계절 때문에 그래. 계절이라는 게 뭐야? 인묘진 하면은 봄, 사오미 하면 여름 이런 식으로다가 30년씩 큰 운은 온다고. 그럼 이제 사주가 이제 어떤 상황이냐에 따라서 30년 운이 좋게 왔냐 나쁘게 왔냐. 그러면 그 사람의 길흉을 우리가 예단해 주는 건데, 사주 원국은 운에 따라서 변화가 돼요. 이 사주를 보는 이유는 뭐냐면, 내가 볼 때는 그래요. 예를 들어서 어차피 손해보는 운이 왔어.
그럼 손해보는 운이 왔는데 손해를 안 보려고 한다 해서 안 빠지는 건 아니야. 그건 정해져 있는데, 단지 이제 크게 투자해서 크게 손해볼 것이냐, 조금 투자해서 조금 손해볼 것이냐. 그러니까 벌 때는 크게 투자해서 많이 벌으면 되지, 그지? 그러니까 운이 좋을 때는 크게 투자해서 많이 벌고, 운이 나쁠 때는 조금 투자해서 조금 손해본다든가, 아니면 이제 이왕이면 친구들 만나서 뭐 술 한잔 사는 것도 내가 살게. 어차피 손해보는 거 인심 쓰면서 손해보자 이거지. 그렇게 우리가 그 운을 따라서 취할 땐 취하고 버릴 땐 버리고 양보하고 포기하고 남한테 베풀고 이러면은 우리가 똑같이 돈이 나가도 즐겁게 나가는 거고, 벌어도 이왕 버는 것도 더 크게 벌고, 이런 거를 알려주는 것이 이 원국에는 고정돼 있지만 운에서는 바뀌는 거. 그 다음에 이제 운보다 더 중요한 게 환경이에요. 환경. 뭐냐면 암만 사주가 좋고 운이 좋아도, 예를 들어서 조선시대에 태어났어. 그럼 조선시대에 태어났으면은 양반이 아니면 벼슬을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럼 아무리 운이 좋고 원국, 사주원국이 좋아도 이 환경이 내가 상민의 집에서 태어났어. 그러면은 이 운을 다, 물론 이제 상민 중에서도 더 잘 수는 있겠지. 같은 상민 중에서도. 그렇지만은 우리가 말하는 명예나 이런 걸 얻을 수는 없는 거고, 또 하나 예를 들어서 북한에 태어난 거하고 우리나라하고 태어난 거하고는 환경이 틀려. 그러니까 그런 환경도 되고 시대적인 환경도 되고 나이대별로의 환경도 돼. 예를 들어서 10대의 환경하고 70대 환경하고는 달라, 그지? 어? 10대에 공부하는 건 당연한 거지만 70대에 공부하는 거는 힘들지. 물론 그 70대에 공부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거는 취미 공부나 이런 것이지 학교에서 뭐 배우는 공부는 아니란 말이야. 그리고 10대에는 뛰어다니는 게 좋지만은 70대에 와서 뛰어다니라고 그러면 힘들 거예요. 물론 가끔가다 이제 70대에도 또 마라톤 뛰고 하는 사람도 있지만은 그거는 이제 시대를 역행한다고 봐서 좋게 보이진 않아. 그러니까 모든 것이 때가 있어. 그러니까 때하고 시대, 나라, 그다음에 우리 부모도 환경이지, 그지? 그다음에 학교도 환경이야. 동문회 가봐. 서울대 나온 동문회하고 별 이렇게 소문나지 않은 학교 동문회하고 동문회 틀리지, 그지? 그것도 환경이야. 그러면 동기들이 잘났으면 끌어주는 사람이 있어도 그것도 환경인 거고, 아니면 끌어주는 사람이 없이 더 서로 막 끌어내리려고 하는 사람도 있다 그러면 그것도 환경이란 말이야. 그래서 환경이 원국과 운보다도 더 중요한 게 환경이다. 그래서 사주를 볼 때 딱 원국만 가지고서 너는 어때? 너는 뭐 돈이 없어 이렇게 할 게 아니라 이거를 다 봐야지. 그러니까 사주 원국하고 운하고 그거보다 더 중요한 게 환경인데, 환경은 예를 들어서 공부를 잘하나 못하는 것도 공부의 환경이잖아, 그지? 부모가 좋은 머리를 타고났어. 근데 내가 사는 동네가 공부를 열심히 하는 동네야. 그리고 친구들도 열심히 하는 친구들만 있어. 그럼 나도 자동으로 잘 튀는 거라고. 그러니까 옛날에 뭐 맹모 삼천지교라고 엄마가 자식 교육을 시키기 위해서 이사를 세 번씩 갔단 말이야. 그래서 환경을 우리는 더 중요하게 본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그 사람의 기둥화복을 시기에 따라서 나이에 따라서 볼 수 있는 것이 사주 명리학인데, 그 명리학을 오늘부터 이제 기초 과정을 이어가겠습니다.